은퇴하면 다 같아질 줄 알았는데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하죠. 은퇴하면 뭐 다 비슷하지. 직급도 없어지고 누구나 그냥 노년을 사는 거지. 그런데 막상 현실에 들어서면 전혀 다르다는 걸 알게 됩니다. 직장에서 벗어나면 계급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다른 기준의 계급이 새로 생깁니다. 건강, 자산, 인간관계, 정보력 이 모든 게 은퇴 이후 삶의 격차를 만들어요. 특히 상위 십 퍼센트와 나머지의 차이는 생각보다 훨씬 크게 벌어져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벌어집니다. 마치 마라톤 중반까지는 비슷했는데 어느 순간 단숨에 격차가 벌어지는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은퇴 직전에서야 뒤늦게 깨닫습니다. 아, 은퇴 준비는 돈만 모으는 게 아니었구나. 내가 평생 쌓아온 것들이 은퇴 후에도 그대로 이어지는구나. 이 글에서는 은퇴 이후에도 왜 계급이 계속되는지, 그리고 그 계급을 조금이라도 덜 격차나게 만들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제가 만난 여러 사례를 통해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관점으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정보성 에세이 은퇴 후에도 계급은 왜 계속될까? 일. 은퇴는 시작이 아니라 검증이다. 은퇴하면 자유가 찾아옵니다. 출퇴근 스트레스도 사라지고 시간을 마음대로 쓸 수도 있죠. 문제는 이 자유를 누가 어떻게 누릴 수 있느냐입니다. 평소 자산 관리했던 사람, 몸 관리했던 사람, 인간관계 잘 유지한 사람은 은퇴하자마자 아, 이게 준비된 노후구나 하는 말을 자연스럽게 하죠. 반면 준비 없이 은퇴한 사람은 오히려 시간이 많아져서 더 불안합니다. 내가 평생 미뤄왔던 현실이 그대로 드러나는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은퇴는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상받거나 청구받는 시점에 가깝습니다. 이 돈의 격차는 시간이 갈수록 더 커진다. 솔직히 말하면 은퇴 후 삶에서 가장 큰 격차는 금융 격차입니다. 왜냐하면 은퇴 이후에는 돈을 다시 벌 기회가 점점 줄기 때문이에요. 상위 십 퍼센트의 노후는 어떻게 다르냐면 의료비 부담이 적고 여가와 취미를 적극적으로 즐기고 자녀 도움 없이도 독립적으로 살아가고 새로운 배움과 관계를 이어가죠. 반면 여유가 없는 사람은 의료비 앞에서 위축되고 주거 불안이 생기고 인간관계가 점점 줄어들고 집 안에 틀어박혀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즉, 돈은 단순한 경제적 수단이 아니라 은퇴 후 삶의 선택권 자체가 됩니다. 삼. 건강도 계급을 만든다. 은퇴 후에는 건강이 곧 경제력이며 동시에 삶의 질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병원비를 적게 쓰고 이동이 자유롭고 다양한 활동에 참여합니다. 반대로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은 하루가 병원 일정으로 꽉 차죠. 건강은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동안의 생활 습관, 환경, 스트레스가 모두 누적된 결과이기 때문에 은퇴 후에는 이 격차가 더 극적으로 보입니다. 사인간 관계의 깊이도 격차를 만든다. 돈과 건강을 떠나 은퇴 후 사람을 가장 크게 갈라놓는 요소는 바로 관계입니다. 평생 직장 중심으로 관계를 맺어왔던 사람은 은퇴와 동시에 관계가 사라집니다. 반대로 평소 지역 취미 동호회 등 다양한 관계망을 가진 사람은 은퇴 후에도 사회적 자산을 그대로 유지하며 외로움보다는 활력을 얻습니다. 특히 상위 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관계를 관리하는 능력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은퇴 후 삶의 행복도를 크게 가르는 요소죠. 오. 정보의 격차도 놀라울 정도로 크다. 의외로 큰 격차가 바로 정보 접근력이에요. 예를 들어 재테크, 의료, 복지 혜택, 주거 지원 등은 정보가 있어야 누릴 수 있는 혜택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정보를 몰라서 기회를 놓칩니다. 반면 상위 십 퍼센트는 네트워크와 정보 습득 능력이 좋아서 필요한 걸 적절한 시점에 챙깁니다. 이 작은 차이들이 모여서 은퇴 후 삶의 질을 극적으로 갈라놓는 것이죠. 사례 세 가지 실제로 벌어지는 은퇴 후 격차. 사례 일 같은 은퇴연금이 있어도 삶이 다르다. 정보의 차이. 어씨와 비씨는 같은 회사에서 같은 시기에 퇴직했습니다. 연금 규모도 거의 비슷했어요. 그런데 퇴직 후 오 년이 지나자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어씨는 연금 외에 정부 복지 혜택, 주거 지원, 노인 의료 지원 제도를 잘 활용했어요. 지역 커뮤니티에도 참여하면서 비용 없이 즐길 수 있는 활동을 늘렸죠. B씨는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다며 매달 연금만으로 생활했습니다. 그러다 의료비, 관리비가 부담돼 집도 줄이고 생활은 점점 어려워졌죠. 둘의 차이는 정보를 찾는 습관이었습니다. 같은 자원을 가지고도 누가 어떻게 찾고 활용하는지에 따라 은퇴 후 오 년이 이렇게 달라진 겁니다. 사례 이 돈보다 무서운 건강 격차 활동성의 차이. 씨씨 부부는 은퇴 후 전국 여행을 다니겠다는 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은퇴한 지 이 년 만에 그 꿈을 접어야 했어요. 남편이 오랫동안 방치했던 고혈압이 악화되면서 여행은커녕 근거리 이동조차 어려워졌죠. 반면 비슷한 형편이었던 디씨 부부는 평소 꾸준히 걷고 정기검진을 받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 덕에 은퇴 후 십 년이 지난 지금도 국내외 여행을 다니며 활기차게 지내고 있죠. 두 집의 자산 차이는 거의 없었지만 건강관리의 차이가 은퇴 후 삶을 결정했습니다. 사례 삼 인간 관계가 만든 극명한 차이 고립과 연결. 이 씨는 직장에서는 누구나 인정하는 중간 관리자였지만 퇴직하고 나니 연락 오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루 종일 티비를 보다가 우울감이 심해져 병원 치료를 받기 시작했죠. 반면 에프씨는 평소 취미 동아리와 지역 봉사활동에 꾸준히 참여했어요.
퇴직 후에는 오히려 시간이 많아져 활동은 더 늘었습니다. 새로운 친구도 생기고 건강도 좋아지고 외로울 틈이 없죠. 둘의 차이는 돈도 경력도 아니었습니다. 평소 쌓아온 관계의 깊이가 은퇴 후 삶의 계급을 만들었습니다. 결론, 은퇴 이후의 계급은 지금부터 바꿀 수 있다. 은퇴 후에도 계급은 계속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계급이 태생적으로 고정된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바꾸고 준비할 수 있어요. 돈 작은 습관부터 다시 잡기. 건강 매일 이천삼십 분 걷기부터 시작하기. 관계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외부 활동 만들기. 정보 혜택 제도 뉴스를 꾸준히 찾아보기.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 상위 십 퍼센트의 노후를 만드는 차이가 됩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의 결과가 드러나는 시기이자 다시 삶을 설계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준비한다면 우리는 충분히 격차를 줄이고 주도적인 노후를 만들 수 있습니다.